지금은 퇴근하고 집에 걸어가고 있어요. 힘들어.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오늘 점심을 좀 늦게 먹었어요. 한 3시쯤? 2시 반 정도에 먹었는데 그거를 다 먹고 또 피자를 2조각을 먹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집까지 걸어간 다음에 집에서 운동도 좀 하려고요. 사람이 없어. 영상을 찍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사람이 없는데도 혼자 말하는 게 되게 어색하고 또 사람들 앞에서는 진짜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저 집에 왔더니 이렇게 택배가 와 있어요.
그 아는 분들과 친구들이 이제 요즘에는 그 카카오톡 그 선물하기로 많이들 그렇게 주시잖아요? 아닌가? 여튼 그래서 지금 두 개가 왔고 하나가 더 올 예정이고 하나는 이미 받았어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풀어보겠습니다.
보이나? 응.
지금 이것 때문에 씻지도 않고 이거 풀어보려고 씻지도 않고 손도 안 씻었어요 지금.
이 선물은 뭔지는 아는데 또 풀어보면 <laughs> 그래서 너무 귀여워. 다 카카오톡이야. 다 카카오 프렌즈. 너무 귀엽죠? 이거 텀블러예요. 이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너무 귀엽다. 귀여워. 내일 가져가야겠다. 이렇게. 너무 귀여워. 저는 이 받은 거를 이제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해. 저는 지금 집에 와서 씻지도 않고 풀어보느라.
이제 저는 씻고 올 거예요. 요즘에 너무 건조해가지고 이렇게 눈 밑에 막 트고 막 그러거든요. 제가 피부가 아예 건성이라 가지고 악건성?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좀 씻어줘야 돼요. 근데 저는 이게 그 유산균부터 먹어줄게요. 똥을 못 싸요. 물이랑 텀블러에 물 채워서 왔어요.
우선 오늘 제가 꼭 해야 할 거가 이제 제가 이직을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이력서 오늘까지 꼭 제출을 해야 되고,
남는 시간에는 이제 왕좌의 게임을 보면서 하루를 이제 마감을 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안에 이력서를 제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우선은 유튜브를 보면서 저는 제 할 일을 할 것입니다.
드디어 이력서를 제출을 했어요. 조금 마음이 이제 좀 편안해졌어요. 왜냐면 계속 질질 끌고 있는 것보다는 그냥 내는 게 더 마음이 좀 편안하잖아요. <laughs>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써봐야죠. 그쵸? <laughs> 화이팅! 이제 운동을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서 조금 쉬다가 하려고요. 너무 배고파서 이거 에그 스크램블 해서 먹으려고요. 이게 두 개, 계란 두 개고 이거 뿌려져 있는 거는 그 차차 차라차차 소스? <laughs> 그거거든요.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진짜. 아무튼 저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안녕!
Friend is doing quite well in Lady Sansa's service.
세인트 제임스 가게가 있길래 들어가서 총 3벌을 샀어요. 한 벌은 이제 제 해가지고 tax refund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넘어
저기 제 졸업사진이 걸려있네요. 안녕!